기왕 레일도 샀던 김에 개머리판 레일 어댑터도 사봤습니다. 한번 소개해 보려 합니다. 먼저 개머리판을 레일 형태로 탈부착하는 방식이 시작된 건 시그사의 MCX라는 소총이 나오면서였습니다. 필요에 따라 원하는 형태의 다양한 개머리판으로 교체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 이전에 원본인 K1의 개머리판은 철사 형태의 개머리판입니다. 이런 형태는 K1이 대체했던 M3 그리스건의 개머리판과 유사한 형태로 신축식으로 총기의 전체 크기를 줄일 수 있어서 휴대에 용이한 방식입니다. 뭐 사람들은 불안하다고 하기도 하는데 개인적으로 사용하면서는 별 문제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런 개머리판보다 좀 더 총기 사용을 편하게 하는 개머리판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민간 업체들이 튜브 어댑터를 발매하면서 개머리판을 교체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뭐 일부 부대에선 보급품으로 나오는데 이 개머리판의 특징이라면 철사형에 비해 좀 더 견착이 용이하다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단점이라면 전체 길이가 좀 더 길어진다는 거가 있겠네요. 근데 철사형도 튜브형도 약간의 문제가 있다면 개머리판이 노리 쇠뭉치 라인보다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총기의 반동은 노리 쇠뭉치가 후퇴하면서 나오는 건데 이 움직임보다 아래쪽에 개머리판 축선이 있다면 반동이 나오는 힘이 아래쪽으로 흐르게 되니 총기의 반동이 결국 위쪽으로 향하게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 매우 사소한 문제라고 여기기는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예비군 훈련 가서 M16과 K2의 사격 경험을 말할 때 M16이 더 낫다고 하는 게 이런 노리쇠 움직임과 개머리판의 축선이 일치하여 반동 흡수가 좀 더 수월하다는 측면도 있긴 하겠지요. 그리고 MCX의 출현과 교체형 개머리판들이 생기면서 미츠사에서 K1용 개머리판 레일 어댑터를 출시하게 됩니다. 이 개머리판 어댑터가 출시되면서 개머리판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게 되었고 개머리판과 노리 쇠뭉치 축선을 일치시키거나 좀 더 높게 달아서 주류가 되고 있는 광학장비 사용 시 견착과 조준점 일치, 반동 흡수를 용이하게 하는 개개인별 위치에 맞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개머리판 어댑터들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제품은 미츠사와 트리니티윙의 제품입니다. 제품은 서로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만 일단 비교는 해야겠지요. 먼저 무게입니다. 미츠 거부터 무게를 측정해 보면은 어디 보자. 126g입니다. 그러면 트리니티윙의 제품을 측정해 보면 어디 보자.
80g이네요. 일단 무게는 트리니티윙의 제품이 40g 가볍습니다. 그 다음은 두께입니다. 미츠의 제품은 약 2.4cm가량, 트리니티윙 제품은 약 2.2cm가량 됩니다. 트리니티윙 제품이 2mm 정도 얇은 편이네요. 그럼 그 차이가 어디서 왔을까 보니 어댑터와 레일의 시작부가 미츠사의 제품이 좀 더 여유가 있습니다. 이외의 차이점이라면 미츠사의 제품은 고무 완충제가 있지만 트리니티윙의 제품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트리니티윙의 제품에는 하부에 QD mount가 있는데 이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구성품과 결합 방식을 보도록 하지요. 교보재로 쓰일 장난감은 막스맨 K1입니다. 먼저 미츠사의 제품입니다. 구성은 결합부와 어댑터 나사로 구성되며 결합을 위해서는 4mm 규격의 육각 렌치가 필요합니다. 그럼 결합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총기 하부를 분리하고 기존 개머리판 장착 구멍에 결합부를 앞에서부터 넣습니다. 그럼 뒤에 나온 결합부를 어댑터에 있는 구멍을 통해 나사로 결속합니다. 그 다음 트리니티 윙의 제품입니다. 이것도 구성은 미츠사와 비슷하나 형태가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4mm 규격의 육각 렌치가 필요합니다. 이건 미츠사 제품처럼 앞에서 넣어도 되고 뒤에서 넣어도 돼서 난이도는 낮습니다. 마무리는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개머리판을 달아봐야 되겠지요? 개머리판은 미드웨스트사의 접철식 스톡봉을 사용했습니다. 먼저 미츠사의 어댑터를 보면 위아래 사용이 용이합니다. 그럼 트리니티사의 어댑터를 보면 위쪽은 문제가 없는데 아래쪽이 사소한 찐빠가 있습니다. 아까 2mm 정도 트리니티윙의 제품이 얇다고 했는데 그 2mm의 공간이 튀어나온 나사와 간섭을 일으켰습니다. 약간 불안정하게 결합이 되네요. 물론 동봉된 스톡 봉 어댑터를 사용하면 문제는 없습니다만 옆으로 접을 수가 없습니다. 개인적으론 휴대성을 중시해서 옆으로 접을 수 있는 개머리판을 사용했었습니다. 사용감은 전반적으로 비슷한데 여기서 차이가 있습니다. 총기 멜빵을 사용할 때 총기에 기본적으로 있는 멜빵 고리가 아닌 QD mount를 사용할 때입니다. QD mount를 사용하면 총기 멜빵의 위치를 신속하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그때그때 바꿀 수가 있어서 애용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트리니티윙 어댑터 아래쪽에도 QD mount가 있지요. 여기에 멜빵을 고정하면 총기의 조준간 좌우 전환이나 개머리판을 접었을 때 휴대가 용이한 멜빵 위치가 되나 이게 좀 불안한지 힘을 주면 그냥 빠집니다. 뭐 이게 QD mount도 제품별 품질 이슈가 있긴 하나 다른 데는 되는데 여기에만 고정이 잘 안되는 걸 보니 구멍이 좀 얕아서 고정이 안되는 것 같습니다.
얇게 만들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생긴 문제인진 모르겠으나 혹시나 업체 관계자가 보신다면 차후 제품에선 수정해서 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대신 맛본 개머리판 어댑터였습니다. 다들 아직 더운 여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